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건강해졌다. 그럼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집중하는 훈련을 시켜야 된다. 집중. 예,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는. 이 세상 어떤 것도 자기가 이루어내려면 집중하는 힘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정확하게 보고 이루어낼 수 있다. 이 힘을 길러줘야 돼. 이 힘을 길러서 여러분들은 어릴 때부터 이 호흡을 관찰하고 호흡을 이렇게 명상하고 이걸 필수적으로 가르쳐 줘야 된다. 근데 우리는 이 과목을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안 가르친다. 이게 집중력을 길러주는 건데. 이런 게 우리가 빠져있다. 지금 건강하기 위해서 내가 자세히는 안 했는데 여기도 해야 될 거 하지 말고 중에 이 균형이단 말이에요. 균형. 해야 될 거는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거 안 하면 균형이 잡히는데 이걸 팽개치면 이게 뭐 편중이 된단 말이에요. 편중. 그럼 균형이 무너진다. 그러면 이게 병이 생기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해야 되게 요가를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 요가를. 이게 몸의 균형을 잡는 훈련이에요. 어릴 때는 몸이 먼저예요. 몸의 균형이 잡힐 때 건강하고 생각도 건강해져요. 몸의 균형이 깨지면 정신의 건강도 깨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가를 가르치고 집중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호흡을 관찰하고 호흡을 명상하는 걸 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집에서도 안 가르치지, 학교에서도 안 가르치지. 제일 중요한 과목은 안 가르친다. 그래서 오늘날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도 하고 학교를 다니지만은 행복 지수가 낮은 이유예요. 왜? 중요한 게 빠뜨려 놓고 있다.